안녕하세요. 진지한 윤코치입니다. 겨울철 밖이 추워서 많이 웅크렸었네요. 날씨가 따뜻하고 뛰기 좋은 봄이 왔어요. 다이어트 및 건강관리를 위해 러닝이 좋은 것은 누구나 알고 있어요. 비용도 들이지 않고 신발과 옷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다짐한 것은 삼 일만 가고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러닝이 좋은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자신의 몸을 변화시킬 수 있는데 지속하지 못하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았다는 것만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변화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딱 일주일만 뛰어보세요. 예를 들어 사우나 같은 곳에서 더운 온도로 땀을 배출하는 것은 몸의 수분만 빠져나갑니다. 몸의 근력을 사용하여 나오는 땀은 몸에 묵혀있는 찌꺼기를 쭉 빼줍니다. 몸에 독소가 빠지는 기분을 한번 느껴보세요. 최대 심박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뛰어줍니다. 이백이십에서 자신의 나이를 빼주면 자신의 최대 심박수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백이십에서 나이 사십을 빼면 최대 심박수 백팔십이 나옵니다. 여기서 최대 심박수 백팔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하면 약 백십 맥박수가 나오죠. 백십에서 백이십 맥박수로 뛰어야 효과적으로 지방이 연소됩니다. 너무 가볍게 걷거나 뛰는 것으로 지방 연소가 안되니 주의해주세요. 세바시에서 야나두 김민철 대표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사업으로 망해서 아무것도 못할 때였답니다. 무기력에 빠져 삶의 의욕도 없고 죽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스스로 약속한 것이 양치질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루에 세 번만 꼭 하자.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 규칙을 지키고 성취감을 가졌습니다. 서서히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망했던 사업을 벗어나 사업을 하나씩 다시 일궈냈습니다. 당신이 일주일을 삼십 분씩 가볍게 뛴다면, 그리고 바로 조금의 변화를 얻었다면 그것이 드라마틱한 변화를 하는 당신의 시작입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러닝을 지속하는 방법입니다. 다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 설정입니다. 러닝을 계속 뛸 수 있는 환경 설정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 양치질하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고 싶다면 밥 먹고 양치하는 것을 합쳐 루틴을 만듭니다. 루틴은 자신도 모르게 안 하면 찝찝한 습관으로 이어집니다. 출근 전에 러닝하고 샤워하기, 퇴근 후 육아 및 일과 마치고 러닝하기, 양말을 수납장에서 빼놓으세요. 그리고 샤워랑 묶어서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러닝을 습관으로 만들었다면 당신의 삶에 큰 변화를 줄 것을 감히 장담드립니다. 하기 싫은 자는 핑계를 만들 것이고 하고자 하는 이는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파이팅!